네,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고대하셨던 아, 회원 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죠? 아, 요 지우개, 이게 물백목 지우개인데 요 지우개를 찾는 일이 너무 힘들었습니다. 오늘 또 몇 군데를 갔다 왔는데 에, 이 요거를 주더라고요. 근데 이게 안 맞아요. 요거는 이제 수성 그냥 화이트보드 지우개고, 예, 자세히 보니까 이 물백목 지우개라고 돼 있더라고요. 그것도 하나밖에 영풍문고 가서 사왔습니다. 네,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사람의 신체를 다 살펴보신 거예요. 머리, 얼굴, 몸, 손, 발을 다 살펴보셨고, 이번 주부터는, 이번부터는 사람, 인간과 관련돼서 사람, 사람과 관련된 글자들을 살펴보시겠습니다. 사람은 사람의 옆모습을 보던 글자라고 누누이 설명드렸죠? 네. 옛날 사람들은 이 사람을 한 사람이 부축하고 있는 것이다. 예? 사람이랑 해서 홀로 그래서 살아갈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만, 이거는 이제 지금의 글자를 가지고 그렇게 보는 것이고 말하는 것이고, 옛날 그림은 대충 다 이렇게 생겼어요. 아시겠죠? 예, 이렇게 사람의 옆모습입니다. 사람 인자는 대표적으로 이 사람 인자가 있고 이런 인자가 있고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. 요 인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, 예, 켜놓네 잘 안 돼. 여기에 신선 선자, 그러죠? 산에 사는 사람. 왜 이것을 쓰느냐 하면 이 글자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. 이렇게 쓰면 이 글자가 한 글자로 보이지 않죠? 인산처럼 두 글자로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옆에 올 때 사람인 변으로, 왼쪽에 온다 그래서 사람인 변이라고 그러는 것 뿐이에요. 사람인 인을 뜻하는 글자죠. 요 글자는 언제 쓰느냐? 글자 아랫부분에 올 때 씁니다. 형, 형형, 맏형, 볼견. 그렇죠? 네. 만약에 여러분들 이 형자도 입구자 밑에다 사람인을 쓰고 눈목자 밑에다가 사람인을 쓰면 이렇게 해도 뭐 익숙해졌으면 이게 아 형형이고 이게 볼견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, 예? 그래도 이게 모양이 좀 빠지잖아요? 없어요? 조형미를 위해서 이렇게 바꾼 거예요. 이렇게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. 그러니까 요것도 다 사람인인 거예요. 요 글자는 여러분들 이 위험할 위자 할 때 보시면 요것도 요게 사람이에요. 사람. 이렇게 쓰는 것도 사람입니다. 다음에 나올 때 설명하겠습니다. 아무튼 지금부터 우리는 사람과 관련된 글자들을 이제 살펴보시는 겁니다.
이 지우개 바꿨는데도 한번 물, 물을 대서 그런가, 물로 칠판을 지워서 그런지 어쩐지 몰라도 잘 안 닦여요. 기름기가 없어서 그런가. 희한합니다. 뭐 지우개 사오나 마나잖아요. 네? 이렇게 안 닦여서 어디 이거 기름기가 없어서 그런가? 물로 닦지 말아야 되겠네, 칠판을. 물로 닦았더니 아마 유분이 예, 없어져서 아마 그래서 아마 잘 안 닦이는 것 같아요. 결국은 예, 쓰다 보면 닦이겠죠. 예, 여러분들 칠판이 좀 지저분합니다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에, 사람인을 하기 전에 사람인과 비슷한 글자가 여러분 교재 구십사 강이죠. 이백이십삼 페이지에 보면 에, 이 글자가 나옵니다. 이 글자는 여러분들 수입, 수출 할 때 쓰는 글자예요. 수입, 수출, 보낼 숫자입니다. 수입, 수출할 때 쓰는 글자죠. 자, 이 글자를 풀어보시면 에, 술에 거자가 있고 그 다음에 점점 유자가 나옵니다. 점점 유자. 예, 뒷면에 보면 나오죠. 점점 유, 더욱 나을 유, 뭐 대답할 유 그럽니다. 점점 유, 더욱 유, 대답할 유 그럽니다. 요 글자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 글자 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요 글자는 배, 배, 요 밑에 있는 이 월자가 배라는 배주자, 배라는 설이 있고 그 다음에 피고름을 받아내는 그릇이라는 설이 있어요. 피고름을 받아내는 그릇이라는 설이 있고, 그러니까 요것이 여러분들 그 교재 에, 보시면 이백이십사 페이지 보시면 에, 피고, 여기, 여러분 교재에 설명은 안 나왔습니다만 피고름을 받아내는 그릇이라는, 그러니까 수술을 지금 하고 있는 장면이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수술을 하면 몸이 좋아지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 나을 유 뭐 이렇게 이런 뜻이 생겨난 거예요. 그런데 이것이 배일 경우에는 앞으로 나아가잖아요. 그래서 더욱 어, 앞으로 점점 뭐 이런 뜻도 생긴 거예요. 아무튼 요 글자는 앞으로 나아간다는 뜻과 피고름을 받아내는 수술 도구라는 설이 있어요. 그릇, 수술 도구와 그릇이라는 설. 몸이 좋아진다. 몸이 점점 좋아진다. 점점 앞으로 나아간다. 앞으로 전진한다. 예, 이런 뜻과 다 일맥상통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뜻, 뜻을 에, 더욱 유자, 대답할 유자, 나을 유자, 점점 유 그럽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이 배라고 봤을 때, 이것을 배, 배가 앞으로 전진하는 모습으로 봤을 때 요것이 수레하고 배잖아요. 그러면 육상 운송수단인 수레와 해상 운송수단인 배가 합쳐졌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렇죠. 물건을 싣고 나아가는 거죠, 앞으로. 그래서 수입, 수출 이럴 때 보낼 숫자가 되는 겁니다. 보낼 숫자가 되는 거예요. 수입, 수출할 때 보낼 숫자, 물건을 실어서 차와 수레와 배에 실어서 내보낸다. 보낼 숫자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점점 유자, 이 점점 유자는 점점 유자는 점점 유자는 네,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쓰죠. 같은 글자입니다. 점점 유자는 이게 피고름을 받아내는 수술 도구와 아, 수술 도구 칼과 그릇이라고 한다면 점점 몸이 좋아지잖아요. 사람의 몸 상태가 어떤 치료를 통해서 점점 좋아지면 어, 어디가 어, 이 기분이 좋아지면 어디와 관련이 생기게 됩니까? 그렇죠. 기분이 좋아진다는 것은 정신과 마음이죠. 이 마음심이, 마음이 홀가분해지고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글자가 나유자입니다. 마음과 몸과 마음이 이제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. 몸만 낫는다는 게 아니죠. 몸과 마음이 점점 좋아지는 겁니다. 나을 유자입니다. 나을 유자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 글자가 사람인과 비슷하게 생겼죠. 사람인은 사람인은 이렇게 쓰지만 이 글자는 들입자예요. 들어가다 이런 뜻이에요. 들입자인데 여러분들 그 교재에 보시면 제일 먼저 보시면 나오겠습니다만 사람인과 꼴이 비슷해가지고 사람 편에서 다루고 있는 것 뿐입니다. 요것은 어, 어떤 출입구의 요 모습하고 비슷해요. 출입구에 요거 카텐으로 양쪽을 이렇게 제쳐, 제끼, 제쳐둔 모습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. 그렇죠. 들입자입니다. 건물의 출입구를 본던 글자예요. 예, 이 건물에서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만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겠죠? 예. 안에 안내자입니다. 안내자. 문으로 들어가는 모습이기도 하고 이 문 안쪽에 사람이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안내자라고 합니다. 안으로 들어간다. 자, 옛날에는 이 그 세금을 세금을 이 천으로도 바치고 곡식으로도 바치고 그랬죠? 예, 곡식으로도 세금을 바쳤습니다. 이게 세금 할 때 세자죠? 예. 요 천으로도 납, 어, 세금을 바쳤어요. 그러니까 그 천을, 비단 천을 세금으로 드렸다. 드릴 납자입니다. 납세하다 할 때 드릴 납자, 반납, 납득할 때 쓰는 말이죠. 요 글자에다가 에, 임금왕자가 들어가면 온전 전자인데, 요거는 잘 맞는 뚜껑과 밥그릇이 딱 아구가 들어맞는 모습에서 온전하다, 온전할 전자가 된 겁니다. 네, 요 지금 어, 여러분들 이 보낼 숫자를 살펴 어, 보면서 이 보낼 숫자 옆에 있는 이 점점유 나을 유자가 이 드립자가 들어갔는데 드립자 아무런 관련이 없고, 요것은 수술하는 도구와 그릇, 수술하는 이 도구와 그릇, 그 다음에 배, 이런 뜻이 있어서 앞으로 나아간다, 병이 낫는다, 이런 뜻이 생겼다 그랬죠. 그러나 어쨌든 요 드립자 모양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 인편에서 글 모양이 비슷해서 여기다 넣어둔 것 뿐입니다. 사람 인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글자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어, 교재를 그렇게 해서 봐주시면서 왜 이 드립자가 갑자기 사람인 편에 나왔는가 이렇게 하는 오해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아, 사람인에 들어가기 전에 드립자를 먼저 끝냈습니다만 다음 시간에는 사람인과 관련된 글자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